기도하시겠습니다. 일주일간 흩어져 있다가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육 일 내내 하나님을 전혀 생각하지 않다가 혹은 건성으로 생각하다가 주일에만 마지못해 되는 일요일 크리스천은 아닌지 예배를 통해 스스로를 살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이 누구신지 잘 모르면서 남들이 하니까 그냥 입으로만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게 하시고 저희 고백의 한마디 한마디가 신중하고 정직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을 향한 마음들이 이 시간 여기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기쁜 마음, 슬픈 마음, 아픈 마음, 고마운 마음, 여린 마음, 굳센 마음 모두가 하나 되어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 당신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알면서도 부모 없는 아이처럼 허전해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무능력과 어찌할 도리가 없음을 깨달을 때 주님께서는 당신 앞에 모든 어려움을 내어 맡기고 염려할라, 염려하지 말라고 일러주셨습니다. 괜찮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저희들 주어진 각자의 자리들이 있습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학교에서, 교회에서 최선을 다해 그 자리를 지킬 때 모퉁이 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늘 주님의 말씀 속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지혜를 얻게 하시고 그 말씀에 비추어 자신의 마음씀을 반성하고 고쳐서 하나님 보시기에 떳떳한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배를 통하여 주시는 은혜와 평안으로 한 주간의 삶을 기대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언제나 먼저 손 내밀고 우리를 기다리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